04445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KSS해운입니다. KSS해운, 은 동사는 1969년 설립되어 동북아 지역에서 액화가스 및 석유화학 제품의 해상 운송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여 왔으며 2007년 10월 26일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함 독보적인 지위와 높은 신용도를 바탕으로 재무구조가 튼튼한 화주 및 용선주와의 장기계약 및 계약 연장을 통해 기복이 심한 해운업의 특성을 극복하고 있음. 2022년 9월 기준 가슬선 해상화물운송 매출이 전체의 90.77%를 차지하고 있음. 케미칼선 매출은 8.99% 수준임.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84년 6월에 설립되어 해상화물운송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사업 부문별로는 가슬선과 케미칼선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대시 석유화학의 특수화물을 운송하는 사업을 주력하며 LPG와 암모니아 가스를 운송하는 대형 가스운반선 부문에서는 아시아 굴지의 선단을 갖추고 있음. 대시 특수화물 운송 분야에서 독보적인 지위와 높은 신용도를 기반으로 2일, LG상사, 한화케미칼, 미트수이, 수미타모, 미트수비시 등을 거래처로 확보 재무 대시 초대형 가스운반선 5척 도입 및 용선료 인상, 해외 LPG trading 업체와의 장기 운송계약 체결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시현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외화 관련 영업외수지 개선 등에도 순이익률 하락 대시 국내 최초로 LPG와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엔진이 장착된 초대형 가스운반선 한 척 및 메탄올 전용선 한 척 인도 예정인 바 외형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KSS해운의 시가총액은 2,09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KSS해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560위입니다. KSS해운의 상장 주식수는 2308만 5,880주입니다. KSS해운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KSS해운의 PER은 3.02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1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4.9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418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5,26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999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43배, 20,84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528번지억 원, 507억 원, 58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234번지억 원, 131억 원, 561억 원입니다. KSS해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321번지 86%이고 유보율은 2709.45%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89.97이며 전일 대비해서 25.32 더하기 1.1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88.94이며 전일 대비해서 9.02 더하기 1.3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SS해운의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9,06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8,990원보다 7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9,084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KSS해운의 종가는 9,060원이며 주가가 KSS해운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KSS해운의 종가는 9,060원이며 주가가 KSS해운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6%입니다. 금일 KSS해운은 거래량 32,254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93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191주, NH투자증권에서 7,311주, 한화에서 3,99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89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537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2,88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6,384주, 한국증권에서 5,016주, 유안타증권에서 1,890주, 대신에서 1,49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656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3,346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KSS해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